지난 시간에는 동물 꿈을 꾸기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첫째로 호랑이는 백수의 제왕이라서 우두머리격 되는 사람을 상징한다고 하였죠. 둘째로 호랑이는 매우 희소한 동물이라서 그만큼 보기 드문 일거리, 사안 이런 문제로 해석한다고 하였고요. 셋째로 호랑이는 매우 위협적인 존재니까 내가 무척 감당하기 어려운 일거리가 된다고 하였죠. 이번에는 지난번 동영상 끝에서 예고한 대로 실제 호랑이에게 쫓기는 꿈 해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꿈 내용은 이렇습니다. 꿈속에서 호랑이에게 쫓기는 중이었다. 계속해서 쫓기다가 어떤 차를 타고 달아났다. 그런데 그 차는 얼마 가지 못해서 멈춰버렸고 그 차는 분해되어 버렸다. 다시 호랑이와 거리가 좁혀지면서 나는 호랑이가 나를 잡아먹을 것처럼 아주 긴박한 스트레스를 받았다. 주변을 두리번거리다가 탁한 색의 회색 버스가 있는 것을 발견하고 급하게 올라탔다. 안에는 사람이 조금 많았고 어떤 사람은 서 있었고 어떤 사람은 앉아 있었다. 버스가 달리기 시작하면서 호랑이와 나 사이 거리는 점점 멀어졌고 시야에서도 멀어지더니 그제야 나는 안심이 되었다. 참고로 이 꿈을 꾼 사람은 20대 후반의 나이입니다. 특별히 대단한 기술이나 전공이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니고요. 보통 일반인이에요. 앞에서 호랑이는 크게 세 가지 의미가 있다고 하였는데 사회적 위치가 높지 않을 20대 후반인 사람이 권세나 권한이 높은 사람을 직접 상대할 가능성은 현실적으로 높지는 않겠지요. 따라서 이 꿈에 등장한 호랑이가 귀인이라든가 나를 도와줄 사람이라든가 희소한 일을 나타낼 가능성은 거의 없겠다고 풀이합니다. 오히려 꿈속 내내 호랑이가 나에게 위협이 된다고 해서 계속해서 도망치기만 했죠. 따라서 여기서 나타난 호랑이는 나를 위협하는 존재나 대상, 사건으로 풀이하는 게 맞습니다. 내 능력으로는 도저히 상대할 수 없는 사건이나 사물, 문제가 되겠죠. 혹은 인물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음 장면을 보면 호랑이에게서 도망치려고 작은 차를 타고 달아났다는 부분이 보이는데요. 호랑이를 직접 죽인다든가 하는 부분이 나온 게 아니고 호랑이에게서 달아나서 거리를 벌려놓았다 이런 부분만 나올 뿐입니다. 이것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고 임시방편으로 어떤 사건이 벌어지는 것을 조금 연기시켜 놓았다 이런 식으로 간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차에 내가 이렇게 올라타는 꿈은 어떤 단체나 조직에 소속되는 것을 나타내거든요. 그럴 만한 나이가 된 사람은 취업한다, 취직이 된다 이런 식으로 풀이할 때가 많은 편이고요. 꿈에 나타난 차가 큰 차가 아니고 작은 차였으니까 어떤 큰 기업체나 단체에 소속되는 게 아니고 작은 기업체에 취업을 한다거나 개인 자영업자가 일하는 곳에 가서 일할 가능성이 그만큼 크겠죠.
그리고 차를 조금 타고 가다가 차가 멈춰서더니 분해가 되는 장면이 꿈속에 나왔잖아요. 그러면 일을 하기는 하더라도 그 기간이 길진 않을 것이며 결국에는 그 회사를 못 다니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차가 멈춰섰으니까. 그리고 분해까지 되었잖아요. 이러면 그 기업체가 완전히 해산할 가능성이 그만큼 높겠다. 이렇게 풀이를 하죠. 차가 멈추는 꿈은 기업체나 조직이 더 이상 운영되지 않는 것을 나타내는 꿈 대목이고요. 영업활동이나 회사 운영이 중지되는 것을 나타내죠. 차까지 분해가 완전히 되어버렸다면 말 그대로 회사가 분해되는 것을 나타내겠습니다. 차를 내가 더 이상 탈 수 없으니 호랑이에게 다시 쫓기는 신세가 되겠죠. 그러면 한동안 잠잠하던 문제도 다시 수면 위로 불거지는 것을 나타내겠죠. 꿈속에서 이렇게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거리는 것은 나의 상황을 해결할 방법을 찾아서 주변을 수소문하고 찾아다니는 과정을 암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다 버스가 보여서 급하게 올라탔으니 또 다른 해결책을 방법을 찾아서 내가 시도하는 과정을 예고하는 꿈 대목이 되겠죠. 그런데 이 버스에 올라탔을 때 차표를 내밀었다든가 승차권을 내밀었다든가 그런 부분이 나오나요? 안 나오잖아요. 이것도 나름 의미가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는 두 가지를 고려할 수 있어요. 첫째로 이 사람은 버스에 올라탈 만큼의 자격이나 권한 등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자기가 직접 해왔던 일이 될 수도 있고 경력직으로서 말이죠. 둘째, 버스에 쉽게 올라탄 만큼 회사의 진입장벽이 그만큼 높지는 않다. 그러니까 사람이 쉽게 들어왔다 나가는 회사인 거죠. 꿈속에서 호랑이를 피하려고 급하게 버스에 올라탔으니까 자신의 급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취업한 회사가 되는 것이지 특별히 이 회사에 대해서 애착이 있다거나 마음에 들어서 이 회사를 선택해서 들어간 경우는 아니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리고 버스의 색깔이 탁한 회색이라고 하면 회색은 그렇게 밝은 색은 아니잖아요. 우중충한 색이니까 사무직 혹은 편한 일자리라기보다는 혹은 대우가 그렇게 좋은 자리는 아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버스에 올라타 있는 사람이 꽤 많은 것을 볼 때 회사의 규모는 꽤 클 것 같아요. 적어도 전에 다녔던 회사보다는 클 가능성이 높겠죠. 전에 탔던 차는 조그만 차였으니까. 버스에서 서 있던 사람은 아직 자기 자리를 못 찾은 사람이 되겠고 혹은 임시직이라든가 버스 내에서 자리를 잡은 사람은 앉아있는 사람은 자기 자리를 말 그대로 잡고 있는 좀 안정된 자리를 갖고 있는 사람이 되겠죠. 혹은 정규직일 수도 있고요. 어찌되었든 간에 호랑이가 시야에서 멀어졌다고 하면 상황은 수습은 됩니다. 온전한 해결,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라고는 볼 수 없겠지만요. 그렇다면 이 사람한테는 어떤 급박한 문제가 있었을까 추리해 볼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에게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결국에는 돈, 머니, 돈 문제이기 쉽습니다. 대부분 돈 문제와 연결되어 있을 때가 많아요. 여기서 계속해서 쫓아오는 호랑이는 나를 지속해서 압박하는 문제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속해서 압박하는 돈 문제일 가능성이 그만큼 높겠죠. 돈에 관한 것이라면 우선 대출이 떠오릅니다. 대출 계약할 때 하루 이틀 그렇게 대출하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짧게는 수개월에서 길게는 수년에 걸쳐서 원금 상환하고 이자 갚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곤 하잖아요. 그렇게 긴 시간에 걸쳐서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문제, 그게 대출 아니겠습니까? 20대 후반의 남자라고 한다면 그렇게 대학 졸업한 지 오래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그만큼 높겠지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주택자금 대출이라든가 다른 사업자금 대출이라기보다는 아마도 학자금 대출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런 추측을 해볼 수도 있겠죠. 감당하기 쉬운 금액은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꿈속 호랑이가 감당할 만큼의 금액이었다고 하면 내가 호랑이를 대적을 하려고 시도라도 해보았다든가, 내지는 호랑이를 싸 죽이려고 그런 시도라도 하지 않았을까, 내지는 호랑이가 좀 더 작게 나오지 않았을까. 그런데 이 꿈속에는 그런 부분이 일체 없었으니까 내가 직접 상대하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금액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그 사람의 현재 상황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서 아마도 이자를 겨우 내고 있던가 아니면 원금의 일부만 겨우겨우 갖고 있던 상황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다 그나마 다니던 작은 직장이 폐업을 한다든가 운영을 못하게 되어서 회사를 더 이상 못 다니게 되니까 자금 압박이 더 심해지겠죠. 그래서 호랑이와 나 사이의 거리가 좁혀지는 것으로 꿈이 전개가 된 겁니다. 그만큼 스트레스도 더 많이 받겠죠. 이후에 회색 버스에 올라타는 과정은 급하게 돈을 마련해야 돼서 상황을 가리지 않고 일단 닥치는 대로 회사 취업을 해보겠다는 가정, 이런 식으로 풀이하시면 되겠고요. 일단 버스에 올라타는 데는 성공했으니까 어떤 식으로든 수습은 될 것 같아요. 원래는 호랑이를 죽여야지 완전한 해결이 되는 것인데 이 꿈속에는 호랑이를 죽이는 장면이 전혀 없지요. 호랑이를 내가 직접 죽이든가 하는 장면이 나왔다면 내가 원금 완전히 갚아버리든가 그런 부분이 암시가 되었을 텐데 그런 장면이 안 나왔으니까 원금을 다 갚을지 어떻게 갚을지 여부는 이 꿈속에서는 나타나지 않은 미래 상황이 되는 거죠. 하다못해 호랑이가 이렇게 컸던 것이 한 절반 정도로 줄어드는 꿈 장면이라도 나왔다고 한다면 아마도 원금을 절반 정도는 갚아나가는 그런 미래 상황이 나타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도 좀 남는 대목이네요. 이것으로 호랑이에게 쫓기다 버스에 올라타는 꿈 해몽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이혁산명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